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지거래, 농지거래를 하다 보면은 반드시 농지법에서 농취라고 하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기 위해서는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는 것이 농지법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농지가 그 한마디로 이런 농지위원이라든지 농취라는 이러한 그 자격 그 뭐야 심사 이런 그 심사 제도를 둔 이유는 뭐냐? 농지는 <clears throat> 경자 유전의 원칙에 따라서 농지는 농민이 소유해야 된다는 것이 주 목적인데, 이 농지를 가지고 부동산 투기를 일삼는 사람들이 있어서 농지법에서는 농지위원이라는 것을 그 작년에 신설을 했는데 부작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결국은 부동산 투기를 막자고 한 게 아니라 농촌을 아주 더 피폐화시키는 그러한 경향이 있어서 이번 국회에서 농지법을 일부 개정을 해서 농지위원회를 없애겠다는 내용이 오늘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농지 거래를 막는 농지법 개정을 추진을 해서 농지위원회를 폐지를 하겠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어, 재작년에 LH 직원이 땅 투기 잘해먹고 난 뒤에 농지법이 개정, 개정이 되었습니다. 사고가 발생을 했으니 법을 개정하고 뒷북을 치는 모양새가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그 부작용들이 만만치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 고령의 농민들이 농지거래가 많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농지 취득이 기존보다 까다로워져서 바로 거기 농지법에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거치게 됐다는 그 조항이 아주 암적인 요소였습니다. 개정할 때 책상머리 앞에서 헛짓거리듯만 할 줄 알았는데, 자, 인구수가 줄어드는 지방마다 중점적으로 홍보하는 부분은 귀농, 귀촌 인구 늘리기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농촌에서 보려면 그들이 농촌에 대한 접근성이 쉬워야 되고 우선 토지 취득이나 임대 등등이 있어야 되는데, 농지관리위원회의 심의를 거치다 보니까 농지 취득이 보통 까탈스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농촌이 피폐화된다는 그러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토지투자, 땅투자 비법 안성시 용인시 토지특강을 매주 목요일에 실시하고 있는데, 이번에 삼십사 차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두 시에 목요일 특강을 실시합니다. 어, 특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농지법 일부, 일부 개정 법률안 조안을 보면은, 자, 농지 그 위원회의 그 심사에 관련된 내용을 이제, 어, 본격적으로 조해진 의원 등 십 인이 발주를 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연간 전국 지가 변동률 및 토지 거래량에 따르면은 전국의 논밭 거래량이 이십일 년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가 줄어들고 농지 취득 자격 증명 발급 건수가 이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이것은 농지 그 취득에 관련된 내용에 있어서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된다는 이 내용은 실질적으로, 어, 부동산 투기와 무관함에도 그 불구하고 규제로, 어, 거래가 위축이 되고 그 피해는 투기꾼들이 아닌 실질적으로 농촌에서 농사를 짓는 농민들에게 피해를 겪고 있어서 이번에 조해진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농지 그 위원회의 그러한 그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폐지를 하자 바로 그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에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의 투기 의혹으로 정부의 허술한 농지 취득 및 관리 실태가 사회적 문제가 됨에 따라서 이 법이 개정되면서 주말 체험 영농을 하기 위해서는 농업진흥지역의 농지에 한하여 농지를 소유할 수 있게 되었고, 농지의 취득 및 바로 이 부분입니다. 농지의 취득 및 농, 어, 이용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시, 구, 읍면에 농지위원회를 두어서 농지 투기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는 지역의 농지를 취득하는 자에 대한 농취 발급 등을 심의하도록 하는 조항이 신설되는 등 제도 개선이 이루어졌는데, 개정 이후에 농지 투기성 매입이 상당 부분 근절되는 효과는 있었지만은 전국의 논밭 농지 거래량 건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이 년 농가 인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농가 인구는 이백삼십일만 명인데 그 중에 사십이 퍼센트인 구십팔만 명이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로 고령화에 따른 농지 매물은 더욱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농지를 취득하고자 하려고 했더니 농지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된다는 그 조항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기를 막기 위해 규제를 강화했지만 도시에서 멀고 개발 호재가 없어서 부동산 투기와 무관함에도 규제로 거래가 위축이 되고 그 피해는 투기꾼들이 아닌 실질적으로 농촌에서 농지를 소유한 농민들의 피해를 겪고 있어서 이번에 조해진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농지위원회의 그 자체 제도를 폐지를 하자는 내용이 오늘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저 농지위원회는 사십사 조를 근거로 농지의 취득 및 이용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시, 구, 읍, 면에 농지위원회를 설치 운영하고 있지만 이는 심사 기능만 있을 뿐 최종 결정권은 해당 지방자치단체에 있고 따라서 지역의 개발 수요와 유권자의 농지 전용 요구 앞에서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농지위원회가 투기성 농지 취득을 심사하는 순기능이 있으나 지역민의 투기성 농지 취득 심사에 관해서는 한계가 존재하고 심사 기준이 명확하지를 않아서 지역과 상황에 따라서 심사 결과도 차이가 존재하는 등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에 농지 취득 및 사후 관리에 관한 자격심사 조건 및 서류가 강화되었고 이를 통한 사후 관리가 가능해진 만큼 바로 이, 이 부분 농지위원회를 폐지하고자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해진 의원의 대표 발의에서 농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있어서 자 여기 나와 있는 어, 농지를 취득하려는 자에 대한 농취 등의 발급 등을 심의, 심의하도록 하는 조항이 신설되고 어, 고령화에 따른 농지 매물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앞으로 어, 이러한 농지위원회 제도를 없애자, 바로 이겁니다. 사십사 조에 나와 있는 농지위원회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에 국회에서 이 내용을 전부 다 삭제하는 걸로 이렇게 지금 법안이 상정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농지에 관련돼서 농지법에 농지위원회가 있는데, 자, 이 농지위원회에 농지의 취득 및 이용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시, 구, 읍, 면에 각각 농지위원회를 둔다고 했는데, 다만 해당 지역 내의 농지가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면적 이하거나 농지위원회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시군의 조례 정하는 바에 따라서 행정구역 안에 권역별로 설치할 수도 있다는 이 농지위원회가, 자, 이거 우측에 보시면은 삭제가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농지법에 관련된 내용에서 농지위원회가 폐지됐다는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상정되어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저의 연구소에서는 토지투자, 땅투자 비법에 대한 토지 특강을 실시를 합니다. 이번에 이제 삼십사 차 십일월 이십삼일 날입니다. 오후 두 시 목요일 날 특강을 하는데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 토지 전문가인 그 김형선 박사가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바로 이 특강에 여러분들을 많이 그 참여를 바라고요. 수강료는 칠만 원이고 수강료를 내신 분에 한해서는 저의 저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요 내용의 그 책도 증정을 하니까 한번 용인 땅, 안성시 토지, 그리고 토지 투자에 대한 비법을 알고 싶으신 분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농지법이 일부 개정안이 되면서 앞으로 농지와 관련되어 있는 농지 거래를 막는 농지위원회가 사라졌으니까 이제 앞으로 사라질 것으로 농지법이 지금 개정안이 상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쪼록 이런 농지위원회가 폐지가 되면서 농지가 다시 한번 어, 나이를 드신 분들이 어, 농지를 팔려고 해도 팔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것이 이번에 이제 해결이 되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농지법 일부 개정안, 농지위원회가 사라지고 있다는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